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맨날 욕먹고, 어떤 직장에서는 폭행을 당할 뻔한 적도 있었고, 저 때문에 주변이 힘들어하는 걸 보면은 거기서도 이제 스트레스도 오고, 제가 멘탈이 강하면은 쉽게 넘어갈 수 있을 문제일 것 같은데 제가 멘탈이 약하다 보니까 조금만 말에 상처를 받아도 이게 상처가 이게 막 되게 커지니까 항상 악순환의 연속이었어요. 서비스직에서 일할 땐.
이제 퇴사하신 지 며칠 되셨죠?
퇴사한 지 이제 딱 일주일 됐네요.
일주일이요? 어.
<laughs>
일주일 잠깐 쉬어보니까 어때요?
몸은 편한데 마음은 편하지 않고, 돈은 빨리 벌어야 될 것 같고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laughs> 구 년 동안 이제 조리사 직업을 했는데 저랑 전혀 안 맞는다는 생각이 딱 들어가지고 조리 쪽은 이제 안 하고, 그나마 할 줄 아는 게 영상 편집이니까 기술을 좀 더 배워서 그쪽으로 가볼까 생각 중이기도 한데 그쪽도 사실 어렵고, 하다가 안 되면 그냥 수단과 방법을 <laughs> 가리지 않고 뭐 공장에 들어가든 뭐 어떻게든 돈 벌어야죠. <laughs> 서른아홉인데 할 줄 아는 게 없어서.
그전에 요리했었잖아요. 그쪽을 안 하시려고 하시니까.
네, 안 맞아서.
요리는 어떻게 시작하게 된 거세요?
음료 만드는 일을 하다가 손님이랑 이제 얘기를 하는 게 이게 되게 재밌어가지고 요리 쪽을 좀 더 이제 오래 하고 싶어서 요리도 배워가면서 이제 나만의 가게를 만들어야겠다, 딱 이런 꿈으로 이제 요리를 시작하게 된 거죠. 요리사가 요리만 잘해야 되는 게 아니고 사람들하고 이제 짝짝꿍이 잘 맞아야 되니까.
그렇죠. 혼자 하는 게 아니니까.
네, 근데 저는 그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머리가 나빠서 그런 걸 거예요. 두세 번을 말해야 알아듣고, 사람이 화를 내면 자기 자신을 혼자 막 깎아내리고, 또 알코올 중독까지 오고, 계속 악순환의 연속이니까. 예, 요즘은 그걸 좀 위해서라도 계속 운동을 하고 있고, 자신감을 키우기 위해서. 여기서 이제 하나 더 말할 게 있다면, 이십 대 때는 계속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사장이 이제 자른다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맨날 잘림의 연속이었어요. 여기까지만 나와라, 이거의 연속이었어요, 이십 대 때는.
이제 삼십 대 때 요리를 시작한 거였죠?
요리는 사람 한 명이 빠지면은 일이 그만큼 더 많아지니까 자르진 않고 이제 더 이제 욕을 하는 거죠. <laughs> 왜 그거밖에 못하냐 막 이러고, 한 번에 말하면 좀 알아들어라 막 이러고. 지금은 <laughs> 뭘 해야 될지 이제. 예전에는 그래도 이십 대 때는 잘 참고 넘어갔거든요. 삼십 대 중반, 초중반이 넘어가고 나니까 욕먹으니까 위축돼 가니까 왕따 당했던 기억까지 막 나는 거예요. 아, 난 원래 왕따였으니까, 그리고 군 시절엔 또 고문관 시절을 보냈으니까 뭐 욕먹은 건 당연하다, 맨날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자기 자신을 계속 깎아내렸던 것 같아요. 이런 인생을 살았었죠. <laughs> 네, 요즘은 그냥 맨날 욕먹으면 진짜 학창시절 때부터 떠오르거든요. 그것 때문에 더 힘들어요.
처음 만났을 때는 모태솔로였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모태솔로 백수가 됐잖아요. 네. 그래서 이런, 네.
<laughs> 네, 하나 직업이 더 늘어났네요.
네. 그래서 이제 독거노총각이 이게 테크트리가 되는 게 아닐까요?
백수라는, 예.
솔직히 독거노총각이라는 타이틀을 피하기 위해서 노력을 좀 해봐야죠. <laughs> 솔직히 독거노총각 유튜브 주제에서는 되게 좋은 주제일지 모르지만 좋은 뜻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극복을 하느냐가 문제인 것 같아요. 그거를 이제 헤쳐나가기 위해서 사십 대라도 멋있는 남자가 돼봐야죠.
그럼 지금까지 이제 요리 쪽 일하면서 월급은 어느 정도 받은 거예요?
네. 주 육 일 일하면서 이제 열두 시간 일했을 때는 이백오십 받았고, 그만둔 직장은 이제 주 오 일 해가지고 아홉 시간 해가지고 사대보험 뛰면은 한 백구십 정도?
주 육 일에 열두 시간씩이요?
근데 그것도 열두 시간이면은 다행인데, 그쵸.
열두 시간 더 될 거 아니에요, 어쨌든.
<laughs> 열네 시간도 일한 적 있고 새벽 세 시, 네 시까지 일한 적도 있어요.
그럼 출퇴근하는데도 시간이 더 걸릴 거 아니에요.
그날은 이제 업장에서 그냥 자가지고
업장에서 자면서 그렇게 배웠는데 그만둔다라는 게 참. 그럼 요리가 맞지 않다라는 걸 알면서도 계속할 이유가 있을까요?
그래도 하다 보면 되지 않을까, 포기하는 것보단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으로, 요리를 포기하는 것보단 낫지 않나, 그런 생각으로 계속 하다가 최근에는 그냥 포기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구나 <laughs> 이 생각이 들었어요.
그럼 그 생각이 든 결정적인 요인이 있나요?
최근에 이제 직장 동료들이랑 일을 하면서 가장 빨리 느꼈어요. 동생이 둘이 있는데 한 명은 이제 경력이 구 년이고 한 명은 경력이 오 년이에요. 그리고 경력이 오 년인 그 동생은 사회생활은 물론이고 요리 직장 생활도 저보다 늦게, 한참 늦게 시작을 했어요. 근데 그 친구가 또 이제 워낙 뛰어나고 잘하고 그 친구에 비해서 저는 반의 반도 못 쫓아가니까 <laughs> 한참 이제 고민을 하다가
그래서 이제 확실히 정한 거예요?
네, 조리 쪽을 그만둬야겠다, 이 고민을 하는 걸 이제 그 직원들도 다 알아요. 직원들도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 다른 직업 택하는 게 나을 것 같다고. 조리랑은 안 맞는다. 어떤 생각으로 일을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조리 쪽은 안 맞는 것 같다. 동생들도 얘기를 했어요. 같이 일하는 친구도 얘기를 했고, 경력 오 년인 친구가 이제 구 년인 저를 가르치면서 엄청 힘들었다고 하니까,
그럼 그전에는 따로 해봤던 건 없었어요? 요리하기 전에?
음료 만드는 일을 잠깐 했다가 그쪽도 이제 나이가 너무 많아서 들어가기도 힘들고, 칵테일 만드는 것도 배웠었고, 네, 잠깐, 네.
그럼 바에서 일했던 거예요?
거기서 이제 음식 만드는 것도 배우고 음식 쪽으로 좀 더 배워서 깊게 가보자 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이게 체력도 좋아야 되고 두뇌 회전도 빨라야 되고 기억력도 좋아야 되고 저한테는 좀 벅찬 것 같더라고요. 남들이 딱 두 번 알아듣고 막 그러니까 요리 경력이 구 년인데도 불구하고 사 년인 동생들보다도 뭔가 많이 부족하고 이 직업은 나랑 전혀 맞지 않는 직업이구나, 서비스업 자체가 나랑 안 맞구나 싶어서 그냥 서비스직을 아예 그냥 그만두긴 그만둘 건데 사실 좀 막막해요. <laughs> 뭘 하면서 먹고 살아야 될지. 그나마 조금 할 줄 아는 게 영상 편집인데, 근데 그것도 잘 하는 것도 아니고 국비 지원으로 좀 배워서 이제 취직하면 될 것 같긴 한데 그것도 안 되면은 단순 노동 같은데 알아봐야죠.
그 전에 일했었던 곳이 폐업한 거잖아요. 폐업한다는 소식 들었을 때 어땠어요? 느낌이?
만감이 교차했어요. 돈줄이 끊긴 거 그것도 있고, 그거랑 동시에 이참에 안 맞는 직업 그냥 청산하고 다른 직업을 알아볼까 딱 그 생각도 많이 들었고, 근데 그 생각은 항상 들었어요. 계속 하다 보면 뭔가 되지 않을까 그 생각으로 하긴 했는데 이제는 도저히 아닌 것 같아서 저한테 안 맞는 직업을 그래도 하다 보면은 재미 들리지 않을까, 지식의 폭이 넓어지지 않을까, 적응 빨리 할 수 있지 않을까. 팔 년 구 년을 해도 적응이 안 되니까
폐업을 예측했었나요?
예측은 못했어요. 예측은 못했는데 폐업 소식 듣기 전까지는 그래도 남아있는 직장 동료들, 그 동생들도 있고 그 동생들한테 최대한 배워봐야겠다 딱 이 생각 들었는데,
최근 직장에서는 어떤 직원이었었나요?
애증의 직원? 그러니까 최근 직장 동료들은 다 좋았어요. 다 한결같이 잘해주고, 그래도 이제 쓴소리 할 때는 쓴소리 하는데 아무래도 동생들이니까 이렇게 막 쓴소리는 못하고 그래도 좀 이제 잔소리 섞인 그 말, 동갑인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는 이제 또 경력이 십오 년이에요. 하나하나 이제 참아가면서 이제 알려줄 거 다 알려주고, 저는 그거에 비해서 잘 못 따라오니까 못 따라오니까 데리고 가긴 되게 힘든데 착한 형이니까 뭐라고 하긴 좀 그렇고, 그런 이미지였던 것 같아요.
일하던 곳에서 그만뒀잖아요.
네.
예, 그때 느낌이 어땠었나요?
아, 이제 조리사는 그만해야지. 이제 이 지긋지긋한 조리사 생활은 그만해야겠다. 뭘 해먹고 살아가지? 뭐 하면서 살지? 그게 가장 컸던 것 같아요. 일은 빨리 구해야 될 텐데 그래도 막일 하기 전에 뭔가 하나 기술을 국비 지원 통해서 더 배워볼까.
나중에라도 기회 되면 요리 쪽 다시 할 생각은 있는 거예요?
네.
아니면 아예 포기를 한 거예요?
지금 상황은 잠시 포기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나중에 또 이제 저라는 사람이 이제 마인드가 바뀌고, 저도 요즘 꾸준히 운동을 하고 있거든요. 운동을 하면서 이제 저라는 사람 자체가 바뀌면은 또 무슨 생각을 할지는 모르겠어요. 운동이 또 뇌 건강에 되게 좋다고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사실 뇌 건강 때문에 운동을 시작한 것도 있고, 조리를 다시 할지 말지는 저 자체가 이제 변하고 난 다음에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스톱이지만 완전 스톱은 아닌 거죠.
네. 모르겠어요. 완전 스톱일 수도 있고, <laughs> 만약에 이제 제가 하고자 하는 일이 잘 된다면은 그쪽으로 쭉 갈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요리 쪽이 힘들죠.
쉽진 않죠. 무슨 일이든 쉬운 일은 없을 거예요.
요리도 체력이 좀 중요하잖아요.
네, 체력도 중요하고, 체력보다 중요한 거는 이제 두뇌전
빨리빨리도 해야 되지만 메뉴 뭐뭐 들어왔는지 다 기억해야 되죠.
<laughs> 기억해야 되고, 직원들과 손발이 또 맞아야 되고.
유튜브 재미는 있지만 쉽진 않잖아요.
<laughs> 네, 유튜브도 쉽진 않죠. 네, 많이 봐주세요. <laughs> 유튜브 많이 봐주세요.
영상을 이제 요리사 준비하시는 분이 보실 수도 있잖아요.
네.
네, 요리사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이야기를 좀 해주시겠어요?
모르겠어요. 이게 제 말도 이게 정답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정답일 수도 있고 그냥 가볍게 들으셨으면 하는데, 두 가지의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요리를 좋아해서 이제 요리를 하는 거면은 그게 일적으로 빠지면서 요리를 안 좋아할 수도 있다는 사람도 있고, 아, 난 요리가 좋으니까 이게 계속 하는 거다 그러면은 이제 요리를 하면서 이제 어, 계속 재밌다 재밌다 하시는 분도 있고, 이왕 뭐 요리를 시작하셨다면 가장 중요한 건 재미인 것 같습니다. 좋아하시는 요리 하시면서 재미를 느끼시고 돈도 많이 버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원래 요리 쪽이 들은 얘기긴 하지만 욕 많이 하고 실제 때리는 경우들이 비일비재한가요?
저도 얘기 듣기로는 옛날에는 많이 그랬대요. 요즘에는 폭력을 쓰면은 신고하고 이제 법적으로 또 문제가 되고 하니까, 요즘에는 그래도 뭐 폭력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경각심은 주죠. 요리라는 게, 주방에서 일을 한다는 게 기름 있지, 칼 있지, 불 있지, 주변에만 보면은 다 위험한 것 투성들이니까 긴장하라는?
미래의 자기 자신에게
아우, 쑥스럽네. <laughs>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지. <laughs> 지금 삶보다는 나아지고 싶어요. <laughs> 그게 답니다.